소조도 가려고 그러는데 소조도 어딘가요?
지금 대조도 가셔야 되는데 소조도 가려면 물이 차서 못 가고 물 빠지면 그때 내려갑니다.
어, 어.
그래 그때 걸어가시면 돼요.
가는 배편도 없어서 주민의 도움을 받아야만 갈 수 있는 섬. 이 작은 섬이 소조도인데요. 섬 모양이 작은 새를 닮았다 해 소조도라 부른답니다. 섬과 섬 사이에 이렇게 바닷길이 열려야만 들어갈 수 있죠. 그런데 누가 나와 계시네요.
아이고, 물이 열리니까 이제 네가 손님 온다니까 반갑네.
아유, 예.
악수를 한번 하세요.
네, 선생님.
<laughs>
이분이 오늘의 주인공, 소조도의 유일한 주민인데요. 이곳이 이 남자가 사는 집이랍니다.
30년.
연수원으로 쓰던 곳을 고쳐 살고 계신답니다.
아, 로는구나. 에, 밥 먹자. 밤새 안 추웠지? 예.
요 녀석들이 유일한 가족, 최근 식구가 늘었답니다.
아유, 잘 먹는다. 예, 이거 한 달 반 된 개들이 이제 식구가 세 마리가 되니까 이게 이제 바다야. 힘들지? 네 새끼들 돌보냐고. 어? 이쁘게 잘 키워. 어?
6년 동안 애지중지 키우는 인생 첫 반려견, 이름이 바다랍니다.
이름이 왜 바다예요?
아, 예, 내가 좋아하는 바다에서 사니까 내 친구니까 네 이름은 바다다. 그런 거지 뭐.
무인도에서 자급자족은 필수.
통발 뭐 작업하는데. 그 그물도
여기가 작업장이랍니다.
너는 저 거기 매달려서 어디로 튈 거야? 공의 움직임은 모르지만 나는 이렇게 한 번씩 머리로 이렇게 박는 걸 좋아해, 헤딩을. 저 쳐다보고 있으면 뭐 나하고 얘기거리도 하는 내 친구.
무슨 대화를 나누시는데?
너는 그 나무에 매달려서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
먹거리 찾아 나설 시간. 그의 곁엔 늘 바다도 함께죠. 이 갯벌이 남자에겐 마트. 오늘 밥 한 끼라도 먹으려면 부지런히 몸을 움직여야 한답니다. 그래도 오늘은 횡재했네요.
잡았다 낚시. 아.
낙지 한 마리가 이렇게 든든할 일인가요?
<laughs> 아이고, 난 오늘 걱정 없어. 주말까지 그냥.
무인도살이에 완벽 적응한 듯 보이지만 사실 그는 도시남자랍니다.
고향이 내가 강동구 거여동인데, 뭐 이제 거기 때는 이제 30대 중반에까지는 거기 살다가, 고향에서 살다가 이제 나와서
사업 실패 후 우연히 들어온 섬.
바다가 이제 그냥 뭐 그냥 없어도 내가 좀 부지런하면은 먹고 사니까.
몸은 힘들지만 욕심을 내려놓으니 그럭저럭 살만 하더랍니다.
뭐가 있네. 어? 야, 이거 낙지가 다 있네. 아유, 겨울에 비실비실한데 이거 뭐야? 낙지가 이 비실비실한 낙지가 다 있네.
가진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하게 됐죠.
그래서 고맙지 뭐. 이렇게 한두 마리 건져가지고 이거 한 끼, 이거 뭐 한 끼 먹는 거 아니잖아. 두세 끼는 먹잖아. 찌개 하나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 김치 넣고 찢어가지고 맛있게 먹으면 내 입맛대로.
나 홀로 생활에 늘어나는 건 요리 솜씨. 한 끼를 먹더라도 정성을 다합니다.
섬에서의 짬밥이지. 나 혼자만 음식 해 먹는 방법이고. 어이구, 이거 낙지가 엄청 크네. 아이고.
오늘같이 낙지라도 잡히는 날이면 그야말로 잔칫날이죠.
어차피 손질을 해놔야 돼.
식재료 구하기 어려운 섬이다 보니 요령도 늘었습니다.
아, 이제 파를 심어 드시는 거예요?
아이고, 이거 그래도 이게 심어놔야 겨울 내내 이게 밑반찬 되잖아.
오늘은 특별히 야외 주방에 불 피우고 겨우내 먹기 위해 아껴놓았던 비상식량도 꺼냈습니다.
잘 말랐잖아. 어? 이게 나한테 보물이지. 이게 뭐 진짜 보관해놨다가 겨울에.
생선을 햇볕에 말려놓고 먹고 싶을 때 꺼내 드신대요. 무인도에서 배 골치 않기 위한 방법이죠. 녀석들도 배가 많이 고픈 눈치인데요. 오늘의 메뉴는 갓 잡은 낙지를 통째로 넣고 끓인 맑은 해물탕. 말린 생선구이와 김치까지 더해지니 진수성찬 부럽지 않습니다. 부지런히 몸을 움직여 차렸으니 맛이야 물어보나 마나 맛있겠죠. 오늘 입이 제대로 호강하네요.
어이구, 최고의 그 아주 음식이야, 나한테는.
풍경 좋은 곳에서 나 홀로 즐기는 만찬, 이게 무인도에 사는 맛이겠죠.
아유, 달다, 달어. 바다!
이 좋은 거 혼자 먹을 수 있나요?
바다도 저, 애 낳고 이거 먹어야지. 어? <laughs> 애 낳았으니까 너도 바다야, 어디 가? 그렇지.
그런데 낙지를 들고 어디론가 바삐 향하는 녀석.
일로 와, 바다 일로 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엄마 마음은 사람이나 개나 똑같은가 봅니다. 녀석도 어미라고 지 자식부터 챙기느라 바쁘죠. 그 덕에 새끼들은 오늘 제대로 포식합니다.
아이고, 그 물고 가서 딱 새끼도 주네. 참. 알았어?
그런 녀석의 모습을 볼 때마다 안쓰럽다는 경한 씨.
잘 먹네. 바다야, 오늘 신랑 보러 갈래? 응?
사실 바다는 남편과 생이별 중이거든요.
응? 그리고?
섬이 떨어져 있는데 어떻게 만났어요?
그러니까 걔들도 그 물때를 아나 봐. 그 물때 맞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고. 대조도 가자. 네 신랑 보러 가자.
남편 보러 간다는 소리에 없던 기운도 나나 봅니다. 녀석 저 멀리 앞장섰네요.
엄청 빨리 가네. 수박 만나러. 아, 좋긴 좋은가 보네.
바다의 남편은 소조도 이웃섬 대조도에 있는데요. 9가구가 사는 작은 섬입니다. 바닷길이 열려야 갈 수 있는 곳이죠.
바다 먼저 왔어? 에이, 바다. 오늘 그냥 서울에서 걸어왔어.
아, 그래요?
형님한테 저 물에도 좀 얻어 먹으려고.
형님 여기 뭐 있나?
예. 아니 그래도 형네는 농사 짓고 나는 뭐.
어머, 바다도 왔어? 와, 이거 오랜만이다.
너 신랑 데리러 갈까?
남편 데리러 간다는 소리에 잔뜩 신난 녀석. 이 녀석이 바다 남편 뭉칩니다.
자, 들어가자. 아이고, 뭉치 만났네. 아이고.
드디어 이루어진 녀석들의 만남. 얼마나 이 순간을 기다렸을까요? 오랜만에 상봉에 졸졸졸. 남편 옆에 착 달라붙어 떠날 줄 모릅니다. 그 모습이 참으로 애달픈데요. 바다야 그렇게 좋아? 짧은 만남 뒤로 하고 이제 돌아갈 시간.
예.
이거 갖다 끓여 먹고.
예, 아유, 뭐 이렇게 많이 줘.
그래도 아니야, 됐어.
하나면 되는데, 이게.
우리 많이 있어.
예, 많아요?
예.
아유, 그럼 다행이고. <laughs> 가자.
갈라고?
예.
어, 그래요. 잘 가.
바다 가자.
바다 가자. 이리 와.
그런데 바다는 떠날 마음이 없는 것 같은데요. 겨우 바다를 설득했건만
가자, 바다. 집에 가자.
이번엔 뭉치가 따라옵니다.
이제 헤어져. 이제 우리는 이제 물 들어와서 가야 돼.
바다야 잘 가. 그래. 어이.
현이,
바다야, 다음에 보자. 잘 가. 야, 따라.
바다 일로 와. 바다, 바다.
이 녀석들 참 애틋합니다.
안 떨어져. 아주. 예, 오래간만에 만나서 그런지 그 전부터도 안 떨어져.
둘이 만나면 이렇게 막 돌아다녀요?
예. 그럼 같이 갔다가 같이 오고 그래.
바다 가자, 집에.
좀 이따 따라오죠?
네, 따라올 거야. 바다야 가자.
바다 데리고 가.
바다가 안 와.
예? 잘 얘기해봐.
바다가 안 와. 아유,
몇 번 실랑이 끝에 결국 강제 연행 조치.
<laughs> 네.
얼었어. 꼬리 바짝 들어간 거 봐.
네. 설마 잘 가.
예, 가세요.
잠깐만요. 그래요. 예, 들어가.
예.
그렇게 아쉬움의 발길을 돌립니다. 또 만날 일이 있겠죠. 다음 날 언제 그랬냐는 듯 평화로운 소조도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남자의 아침은 운동으로 시작되는데요. 이 섬에 들어온 후 하루도 빼놓지 않은 중요한 일과 누구 하나 돌봐줄 사람 없는 무인도인 만큼 체력 관리는 필수라고요.
아직도 발차기가 가능하세요?
어! 조금씩 올리는 거지 뭐 많이는 안 올라가. 어!
원래 복싱을 하셨어요?
안 했어. 그냥 일반 도전이지, 일반. 내가 좋아서 하는 거지 뭐.
섬 한 바퀴 다 돌아야 운동이 된다는 남자. 그의 러닝메이트는 언제나 바다입니다.
아! 뭐? 아, 조금씩 하니까 그냥 뭐 추운지는 몰라. 이 시간 이 정도는 뭐. 아직 이 정도는 할 정도 나이 아닌가? 아, 좋은 아침이야.
운동이 끝난 후 어김없이 그가 제일 먼저 향하는 곳은 녀석들 보금자리.
추울 텐데. 응?
찬바람 피할 곳 없는 섬 추위에 녀석들 올겨울 제대로 날 수 있으려나 걱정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결국 지게를 짊어지고 어디론가 향하는 경한 씨. 무얼 하려나 봤더니 볏짚이네요. 이걸로 뭘 하려는 걸까요?
월동 준비해줘야지. 나도 추운데 뭐 개들이랑 안 춥겠어.
바닷집에 깔아주시려나 봅니다.
바다야! 이불 깔아줄게. 일로 와. 여기 들어가 봐. 들어가. 자, 따뜻한 겨울 보내자. 애 낳은 지도 얼마 안 됐고 잘 먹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제 몸이라도 뜨뜻하게 해주려고 깔아주는 거야. 내 식구지. 눈만 뜨면 마주치는 <laughs> 바다야 이놈아. <laughs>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벗이자 가족 같은 녀석들. 녀석들도 경한 씨의 마음을 알아줄 날 오겠죠.
아유, 걱정 없지. 바다야, 걱정 없지 그래.
그럼요. 올겨울 추위 끄떡없겠네요. 바다 건강 챙겼으니 이젠 내 건강 챙길 차례. 여기가 섬 최고 명당이랍니다.
겨울엔 뭐 바닷가에 그렇게 큰 할 일이 없으니까 그냥 멍하니 그냥 바다 보고 앉아서 그냥 만개뿌리 차나 한잔 하는 거지 뭐.
탁 트인 바다를 바라보며 즐기는 따뜻한 차 한 잔.
뜨뜻하니 진짜 아무 생각 없네.
최연 노래. 가다 말다 돌아서서 아쉬운 듯 바라본다. 미련 없이 후회 없이 남자답게 길을 간다. 눈물을
흘러가는 대로 남자답게 인생 즐길 거랍니다.
를 보니 정처 없네 구름 나그네.
어차피 인생 한 번뿐이니까요.